경찰관님, 경찰관님, 경찰관님은 근무지가 어디에요? 동초 쓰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예.
어디서 뭐, 어디까지예요?
아, 그것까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동행 취재 한번 해볼게요. 아까 그분한테는 뭐 근무 때문에 간 게 아닌 것 같던데 왜 가셨습니까? 경, 경찰관님도 동초 쓰시는 거예요? 동초 쓰시는 거예요? 아닌가 봐요. 동초가 아닌가 보라고요. 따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제가 판단할 때는, 기자가 판단할 때는 경찰이 국가의 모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민의 모욕을 하고 있어요. 집단 폭력으로 시작해서 이 세상을 경찰들이 우지자지한다. 정상으로 다 알고 있어요. 경찰 하는 행태는 모든 게 정상으로 보여요. 경찰이니까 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무도 타치할 수가 없어요. 무소불위에, 무소불위도 아니에요. 민폐도 아니에요.
여기가 숙소입니다. 숙소. 고속버스로 숙소. 이것도 더 빼온답니다. 민갑룡이가 돈 들여서 예산 빼서. 참 희한한 동초소네요. 여기를 뭐 왔다 갔다. 매우만 취침, 어? 여기 원래 여기 차 근처에 동초 쓰게 되어 있나요? 나 오늘 처음 보네. 이 버스 차량 잠자는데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은 차 안에서 또 대여섯 명이 나와서 체포해야지. 예? 수순을 밟아야지. 먼저는 어떤 양반 이 벽을 후레쉬로 촥 비치고 다니더라고요. 비치고 다니. 여러분, 여의도의 밤을, 밤의 정치를 보고 계십니다. 이 아름다운 여의도를 경찰이 다 버려놨어요. 얼마나 진짜 아름다워요. 그런데 경찰들이 와서 맨 민폐나 끼치고 질서 파괴, 안녕 파괴 원흉들이 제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 현장입니다. 경찰 애들이 하는 것이 아주 정상으로 보여지고 있는 세상이 됐어요. 거의 다 불법 부정해요. 원칙도 없어요. 기초질서 없어 파기범이에요. 횡단보도 빵점이에요. 빨간불, 파란불 빵점이에요. 주정차 빵점이에요. 깜빡이 빵점이에요. 그런데도 얘들이 행패를 부려요. 지적하면은 여럿이 나와서 어, 집단 폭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동철을 또 괴롭혔습니까? 여기가 그렇다고 해도. 어? 근무스러운 자세가 이게 뭐냐, 이거. 응? 경찰개혁 누가 할 겁니까, 이거? 응? 민갑룡 씨는 큰 틀은 다 잡혔다는데, 이 큰 틀 잡, 민갑룡이가 경찰개혁 큰 틀 잡은 현장입니다. 민갑룡이가 큰 틀 잡은 경찰개혁 큰 틀 잡은 현장에, 그 현장에 신상돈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고속버스도 민갑룡이가 더 빼낸답니다. 예산 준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자, 상세히 말씀드리는 날이 있을 겁니다. 경찰행정 이거 전혀 아닙니다. 국회 충전소도 또 이거 희한하게 됐어요. 이 큰 도로에 저녁만 되면 준비 차량들이 쭉 늘어서게 돼 있어요. 왜 여기다 설치를 했냐. 큰 도로에 이렇게 서게 만들어놨냐. 이거 누구 책임입니까? 이것도 이인태 책임이에요. 이인태. 뭘 알고서 뭐 일을 해야지. 운전하시는 분들도 마음 편하겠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불법 주정차예요. 경찰, 불법 주정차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어? 경찰, 이 차량들 사실 불법 차량 맞아요? 안 맞아요? 제목도 참 좋아요. H 국회 수소 충전소. 어? 이게 뭐 하는 거냐고요, 이게. 실제로 불법 주정차로 딱지 띄면 어떡할 겁니까? 국가가 배상합니까?
이 원흉을 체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유인태가 만 원이라면 유인태가 오, 오천 원, 민갑룡이가 오천 원, 그리고 위로금 차 한 대당 한 오억씩 주게 만들어야 된다. 오억, 오억까지 말이야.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지 현장에서 보여주고 완벽하게 이 질병도 질병으로 본다. 고쳐놓겠다. 이게 병 아니고 뭡니까 이게? 다 개떡으로 알아요. 저분들하고 똑같이 한 시간 반 근무합니까? 배짱 참 좋죠. <laughs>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종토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십팔 기동대 대장님, 당신은 그 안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이십팔 기동대장님 뭐 하시냐고 거기서. 어? 기동대장님 그 안에서 뭐 하시냐고. 지 책임이 없는 줄 알아요.
이것도 근데
삼초의 여유 횡단보도 건널 때
그러면 결론적으로
거기 기동대장님 좀 잠깐 입장을 해요. 저 양반 저 근무 쓰는 겁니까? 근무 쓰는 거예요? 아니라잖아. 그 기동대장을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농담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국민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경찰을 체포시켜버리겠다. 응? 다음 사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